것입니다. 그래서 되고 안 되고 거기에 자꾸 매이지 마시고 말씀의 흐름 속에, 강단과 본부 흐름 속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우리가 그 민수기 36장에 보신 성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실 이 장의 배경은, 강단 말씀의 배경은 사실은 그 여성 <clears throat> 상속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거든요. 아버지의 기업을 상속받은 딸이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하게 되면은 그 기업의 소유권은 과연 어디로 가는가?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배경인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문제를 다루는 것이 본문의 부분인 것이죠. 그래서 해결 방법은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은 여자는 반드시 아버지가 속한 지파 안에서만 결혼해야 된다 한다는 그런 새로운 제도 제시가 되어진 현장인 것입니다. 민수기 36장 보시면은 앞에 민수기 27장과 함께 보시면은 더 이해가 빠르실 것입니다. 민수기 36장 1절에 이런 말씀 나오잖아요. 길르앗 자손 가족의 두령들이, 우두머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므낫세 지파를 형성하고 있는 각 가족의 그 우두머리 두령들이 나와가지고 모세한테 상속 문제에 대해서 지금 묻고 있는 현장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의 기업을 상속받은 후에 다른 지파에게 시집 가버리면은 결국 므낫세 지파의 기업 일부가 다른 지파에게 빼앗기고 양도되기 때문에 모세에게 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모세가 그 답변으로 이렇게 말을 했죠. 5절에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의 생각대로, 판단대로, 경험대로 답변 드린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말씀으로 명한 것이죠. 명해서 요셉 자손 지파의 말, 곧 요셉의 아들 므낫세 지파의 두령들이 앞에서 물었던 부분들의 말이 맞고 옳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므낫세 지파에게 주신 복, 기업을 소중히 여겼던 것이고 이미 뭔지 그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한테 물었던 것입니다. 또 앞서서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 엘리사 제대로 주신 복, 기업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쓰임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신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복, 기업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다. 우리에게 주신 자녀가 기업이고, 우리에게 주신 교회 시스템 부서가 기업인 것이고 우리에게 주신 선교 현장과 전도 현장이 기업이다. 다른 것 사실 우리가 특별하게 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냥 말씀 안에 있으면은, 강단과 본부 말씀 안에 있으면은 모든 복과 기업이 몰아서 올 줄 확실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Remnant 사역 또 후대 교육에 시급히 필요한 것은 이 미션을 제대로 주는 것입니다. 어제 화요 집회에서도 우리 후대들에게 정확한 미션을 줘가지고 스펙을 쌓게 만들어라. 그냥 프로그램으로 형식적으로 모이지 말고 흩어지지 말고 정말 이 아이가 복음 안에서 자기 달란트, 생명걸 가치를 볼 수 있도록 정확한 미션을 주라고 말씀 흐름 속에서 주셨습니다. 교회와 부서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우리가 섬기고 있는 전도, 선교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미션이 없으면요, 결국 길을 모르게 되어지는 것이고 갈팡질팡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향을 잃어버리면 비전도 안 보이는 것이고 미래의 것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중요한 시간표 때마다 미션을 잘 수행하고 또 전달한 인물들이 여성 산업인이었습니다. 또 실제 하나님은 신기하게도 정말로 중요한 시기 때마다 여성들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냥 산업인이 아니고 복음 가진 여성 산업인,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실제 우리 현장 속에서 이러한 복음 가진 산업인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교회 안에서, 현장 안에서, 또 실제 우리 현장 속에서 이러한 복음 가진 산업인들 일어나기를 계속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주 작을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가장 가치 있는 사역인 것이고 가장 소중하게 보시는 사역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사역은 엄청나게 방대하고 무궁무진합니다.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과 기업 어떤 것인지, 어떻게 소중히 얼마만큼 해야 될지 한 주간 묵상하시고 계속 응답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본론적으로 초대교회는 어떤 플랫폼을 썼길래 3,000 제자가 확 일어났습니까? 간단하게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대교회는 뭔가 모르게 끌어당기는 힘이 있었습니다. 이 힘이 바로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힘인 것입니다. 나에게 뭔가 다른 사람이 볼 때에 느껴지는 다른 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각 개인이요. 그래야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고 시대와 세계복음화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른 모든 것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 힘, 그 힘을 가질 수 있는 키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게 바로 다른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고 예배 안에 있는 것이고 말씀 안에서 나와지는 힘을 공급받으시면 되는 것이죠. 와, 내가 가니까 현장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시대가 살아나고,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큰 부흥의 힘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41절에서 47절까지 보셨지만은 그 앞에 사도행전 2장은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바람 같은 불 같은 역사가 초대교회에 터져버린 것입니다. 그 힘으로 바탕으로 베드로는 어마어마한 설교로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겼습니다. 그것이야 바로 베드로가 가졌던 끌어당기는 영적인 힘, 아무도 알 수 없는 영적인 힘을 베드로가 14절에서 40절까지 최장 설교를 했던 것이죠. 이 무식한 베드로가 아무 보잘것없는 고기잡이 어부가 성령 충만 받으니 이런 어마어마한 설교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받았던 이 영적인 힘, 눈에 안 보이는 힘, 끌어당기는 힘을 예배 속에서 항상 말씀 안에서 찾으시고 받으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베드로가 성령 충만 받고 설교를 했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 시대에 우리도 나만의 말씀 주기표가 있어야 됩니다. 나만의 말씀 주기표를 한번 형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말하면은 사이클인 것이죠. 반드시 이 베드로처럼 내가 말씀에 집중할 수 있고 말씀으로 들어가는 시간을 하루에 꼭 한 번이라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그때 당시에 초대교회 플랫폼의 힘은 말씀의 흥왕, 확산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역사를 하신다는 것이죠. 지금 나오는 한번 강단 말씀과 다락방의 모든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실 바랍니다. 우리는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바쁘다는 핑계로 잘 이게 안 듣게 되어지죠. 한번 오늘 정확한 미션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부터 계속 매일마다 강단 말씀부터 시작해서 모든 다락방 메시지를 들어보겠다. 강단 말씀, 본부의 산업선교 모든 핵심, 본부에 나오는 모든 말씀들을 내가 잡고 기도하고 말씀의 흥왕의 역사를 체험해 보겠다. 직접 집회에 가셔도 좋고요. 요즘 미디어가 좋으니까 쉽게 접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초대교회에 받았던 응답들을 고스란히 그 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것이 다른 힘, 끌어당기는 힘인 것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영적인 힘을 얻지 못하는 것이죠. 이사야 40장 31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에 집중하는 자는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겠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또 히브리서 4장 12절에 살았고 활력 있고 움직이는 말씀으로만 우리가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 24시 다윗이 이 말씀 주기표, 주기 시간을 가졌더니 뭐라 고백했습니까? 목동으로 있을 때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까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 다시 말씀드려서 여호와 자체가 말씀이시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아무런 나는 부족함이 없다. 사울한테 쫓길 때에도 말씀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요새이시고 방패시고 산성이시고 힘이시다. 왕이 될 때에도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다. 내가 왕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왕은 여호와께서 왕이시다. 이런 고백들을 다윗이 말씀 주기표 안에서 되어진 것입니다. 또 다윗은 시편 56편 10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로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말씀에 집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집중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모든 복과 기업과 초점을 거기로 가지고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3천 제자 운동, 원동력, 플랫폼, 그거는 말씀에 근거한 부흥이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똑같이 주의 말씀들이 현장 곳곳에 왕성하게 활발하게 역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은혜교회가 수성구 지산동 지역의 플랫폼이 되어지고 우리가 있는 집이 그 지역의 플랫폼인 미션홈이 되어지고 나의 업, 나의 산업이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플랫폼으로 쓰임받으시고 오늘부터 응답을 확인하실 바랍니다. 두 번째로, 초대교회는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었고, 또 두 번째로는 이 힘을 확산시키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 본문에 보시니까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5절까지입니다. 이제 끌어당겼으면은 보내야 되죠. 그게 확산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아웃소싱 확산에 대해서 다시 보실 텐데, 초대교회는 모으는 것도 잘했고 확산을 잘 시킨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확산시킨 것이죠. 초대교회만 받을 수 있었던 42절에서 45절의 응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랬더니 사람마다 무서워가지고, 왜 무섭습니까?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보이니까 무섭죠. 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들을 서로 나누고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되어 있습니다. 이제 끌어당기는 초대교회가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모든 물건들을 이제 통용해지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이야 바로 건강한 교회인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인 것입니다. 자신에게 힘이 있으니까요, 다른 사람과 소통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과 통하면은 현장과 통하는 것이고, 교회와 통하는 것이고, 주신 복과 통하는 것이고, 주신 기업과 통하는 것이고, 내게 맡겨주신 사랑과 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대로 접목을 시키면은 앞에는 말씀 주기표를 만들라 하셨습니다. 또 이제는 나만의 기도 주기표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초대교회가 누렸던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받고 누리기 위해서는 나만의 기도 주기표가 필요한 것이죠. 기도도 그냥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나만이 가지고 있는 사이클로, 주기표로 기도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보고 그러셨습니다. 장황하게 중언부언 그렇게 기도하지 마라. 마태복음 6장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거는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다. 똑바르게 기도해라.
똑바르게 우리가 정말로 말씀에 근거한 기도가 필요한 것이고, 기도 제목이 말씀으로 근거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건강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기도도 나 중심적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고 42절에 보시니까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되어 있습니다. 이게 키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강단 말씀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기도 제목, 본부 말씀 따라서 만들어진 기도 제목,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인 것이고 그때 당시 초대교회가 누렸던 기도 제목과 방법이었습니다. 간단하게 하시면 되는 것이죠. 딱 한 주간 동안에 붙잡고 늘 기도할 수 있는, 주일날 말씀 떨어졌으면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기도할 수 있는 기도문, 기도 주기표가 필요한 것입니다. 강단 말씀 1번 되지, 2번 되지, 3번 되지 나눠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기도문으로 살짝 바꾸면 되는 것이죠. 모든 말씀에는 서론, 본론, 결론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근거한 강단 말씀, 근거한 사도의 가르침에 근거한 기도 제목을 만들고 기도하는 것이 나만의 기도 주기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끌어당기는 힘, 말씀의 주기표를 가지고 있었고, 확산시키는 힘은 나만이 할 수 있는 기도 주기표를 가지고 있었다. 꼭 오늘 말씀 통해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까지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성경 구절 반드시 받아야 할 축복과 응답인 것입니다. 많이 들으셨지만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이게 어떤 것입니까? 말씀 포럼입니다. 개인화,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교회의 중심, 교회화입니다. 우리가 최근 들어서 유튜브 생방송 끊었습니다. 왜입니까? 교회 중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교회로 끝난 것이 아니고 이제 밖에 나가서 그대로 고스란히 현장화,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되어 있습니다. 3,000 제자로 끝난 것이 아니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계속 매일마다 더하게 하신 세계화, 세계복음화의 응답이 초대교회에 몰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아까도 제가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날이 갈수록 말씀과 일치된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성령의 역사는 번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은혜교회가 237 나라 다민족들이 올 수 있는 플랫폼으로, 초대교회 같이요, 은혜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고 살기 위해서 올 수 있는 교회 플랫폼이 되도록, 또 은혜교회가 서밋으로 세우고 후대를 양육하고 바르게 왕들 상대할 수 있는 후대를 키울 수 있는 플랫폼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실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초대교회가 누릴 수 있었고 받을 수 있었던 삼천제자의 응답이 그때 당시 얘기가 아니고 지금도 고스란히 내 개인과 교회와 현장 속에 임하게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는 아웃소싱 확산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초대교회는 끌어당기는 힘이 있었고 또 확산시킬 수 있는 힘을 가졌는데 우리 또한 그러한 능력과 권세를 우리에게 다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현장 속에 실제로 모든 곳 속에서 삼천제자가 일어나고 부흥의 응답이 사실적으로 체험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가 누렸던 말씀 주기표의 응답과 기도 주기표의 응답 따라서 우리가 고스란히 응답받고 또 될 수밖에 없고 되어질 수밖에 없는 전도의 축복과 선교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은혜교회가 전세계 살리고 또 전세계 237 나라 사람들이 올 수 있는 플랫폼의 교회로 주님께서 세워나가 주시사 치유할 수 있고 서밋으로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은혜교회에 처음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교역자를 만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사역 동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WRC 등록 안내입니다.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6월 6일부터 등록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당분간 은혜교회 공예배 스케줄 안내입니다. 코로나 따라서 상시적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박기정 김새별 집사님 가정에 방난 렘넌트 돌감사 예배가 있겠습니다. 기타 기도 제목과 새벽 저녁 기도의 주보를 참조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210장으로 찬송드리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어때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주기도 이후에 기도에 진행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25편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시편 25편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